와!
뭐가 날래나? 일 승이 날래나? 짜장면이 날래나?
짜장면 어디서 먹느냐?
짜장면이 낫지. 요번 주에 드시고 다음 주 이승, 이승, 이승 몰아드리자.
괜찮은데.
다음 주에 이승 몰아드리면 되지.
아,
와!
잘 지내고, 잘 지내고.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잘 키우고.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어허! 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화이트 다 왔다!
야, 나 아직 안 가고 있어. 나 집에 가고 일 분 안에 간댔어. 정현.
쏴야 될 것 같아! 쏴야 돼! 쏴야 돼!
아, 분위기 넘어갔다.
정현이 똥볼 주냐 왜? 정현아 해결해.
정현이가 해결했어야 돼.
어. No way. 어. 구라까지 마. 구라까지 마. 구라까지 마. 안 아파. 와서 박았는데 어떻게 아프냐.
자, 수비해 빡세게. 진다. 수비하면 이겨.
들어가면 이긴다. 아, 씨발. 아, 씨발 같은 편인데 왜 싫으냐.
동점이다!
야, 열 개 중 이제 열 개 중 하나가 지금 들어가냐 왜? 똥줄이 시작이 이렇게 낮았는데 들어가다니. 가서 줘. 하나, 둘.
아, 크다!
아야, 괜찮아.
아이고.
발, 발, 발등 좀.
어우.
슛 좀 넣어. 기성아, 슛 좀 넣어.
아우.
좋았다, 좋았다.
애완견이.
아, 너무 시간 많이 썼네.
올라가. 됐어.
어허, 역전!
나이스.
역전.
잘했어, 인주.
역전!
와우.
아유, 까비.
오. 오. 아, 오타임!
어, 원래 돌아간 거지.
자, 메이드 하나, 메이드 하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야, 수고하셨어요. 예. 오! 오!
파울 아니야?
야,
이 정도면 파울인데. 이 점인가?
네.
동점, 동점.
어, 쓰리?
나이스 리, 나이스 리.
어.
파울, 파울, 파울.
야, 오 분이다, 오 분.
정현아 하나만 꽂아줘, 하나만.
어, 좋다.
오.
야, 버스는 스핀. 어, good. 야.
자, 이제 수비 좀 하자, 수비 하나 막아.
사이드 점프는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수비 막아.
어, 아, 걸린 줄 알았는데. 아!
아이고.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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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빨리 가, 빨리 가! 야, 이성철 빨리 가!
수비, 수비, 수비.
어, 나이스! 아.
아까비, 아까비. 괜찮아. 두 개 넣어.
어! 조현이! 어, 굽힌다!
예!
어. 어.
네, 사 점 차, 사 점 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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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자, 수비하면 돼, 수비.
아, 재밌네.
조현이 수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어.
자, 수비하면 이겨.
재밌다, 재밌다! 와. 파울? 아, 조현이 아까 스킬 대박이다.
좋아, 좋아, 잡아.
어, 조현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십 초. 어, 쓰리?
됐다. 아우. 오.
에이 에이 에이. 세 개예요. 세 개.
아, 세 개야?
세 개. 너무 심했어, 푸싱.
오!
오.
영우?
와!
자, 이승. 이승.
순간 오 점 넣네, 종현이. 와!
침착하게, 침착하게. 좋아, 좋아. 시간 다 써.
야, 레이업하네 삼 점 하나.
야.
와우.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이제.
네 개, 네 개!
Nice good D good D good D.
스틸에 이 점 레이업에 삼 점까지.
야, 종현이 사 쿼터를 위해 참았다.
와.
아, 까비.
어, 쓰리? 어, 어. 야, 오늘 누나 이승 하겠는데.
진짜 이승할 것 같아.
야, 너네가 그렇게 많이 넣어봤자.
일단, 일단 정현이가 먼저. 와, 나이스! 아!
아, 잘 꺾었는데.
그니까.
이승이다, 이승.
종현이 하나 더.
종현이 줘, 종현이 줘!
아, 종현이 삼 점 컸다.
그니까.
진짜 나이스다.
양쪽 네 개!
자, 양쪽 네 개, 오케이.
아, 슈팅 아니었어?
아직 기회가 있는데, 하나 넣어야 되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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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넣었다. 와!
괜찮아, 시간 갔어, 시간 갔어.
일 분.
일 분!
자, 시간 다 쓰면 돼.
십팔, 십칠.
시간 다 쓰자.
그러니까. 하나 보여줬어야 되는데. 에이스다, 에이스, 에이스. 종현이 지금 에이스. 오.
오!
오. 어. 어여 가, 어여 가! 어여 가, 어여 가!
자, 이거 먹히면 안 돼.
아! 아, 중요한 타이밍에.
아, 치명적이다.
아.
치명적이다, 치명적이다.
돌리기만 해도 이겼어, 이거.
아, 이승했네.
그러니까, 야.
너네가 날 내보낸. 보고 있나 플레이?
점수를 좀 나눠서 넣었어야 되는데.
녹화되고 있나 플레이?
<laughs> 나는.
너무 헛구멍을 넣어가지고.
오늘 화이트 빠따 맞을 것 같은데.
와.